날이 춥죠?
네.
여긴 산속이라 더 추워요. 추운 날 우리 여기 왜 왔어요?
좋은 말씀 들으러 왔어요.
좋은 말씀 들으러.
성불하래요.
마음 공부하러 왔습니다.
네, 예. 마음 공부하러 왔죠. 근데 마음을 왜 공부해요? 다들 마음 있잖아요. 근데 그걸 왜 공부해요? 세상 사람들은 밖에 있는 것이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밖에 있는 것이 내 마음을 즐겁게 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불자들은 이게 망상이란 걸 인정하고 여기 온 겁니다. 내심, 외경. 내 속에 있는 걸 밖에서 본다. 이게 진짜라는 걸 인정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. 인간은 다 열망하는 걸 보게 돼 있습니다. 내 속에서 보고 싶은 걸 밖에서 찾아서 보게 됩니다. 내 마음이 좋으면 밖에 싫은 게 하나도 없어요.
제가 옛날에 마음이 아주 죽겠어서 봉험사 토굴에 가서 3일 밤낮을 기도하는데 저도 그때 처음 경험했는데 그냥 마음이 풀렸어요. 밖에 싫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염소 새끼도 이뻐서 한참을 쳐다보고 풀떼기도 이쁘고 그냥 다 이뻐요. 싫은 게 없어요. 성불하십시오.
나 온몸이 다 아파. 안 아픈 데가 없어. 아침에 눈 떠지는 게 싫고 눈 뜨면 눈물부터 나. 네가 오면 안 아플 것 같아. 그니까 와. 그만 와. 그만 와. 나 혼자 늙어 죽기 싫어.
밥 먹자. 가자.
염소 새끼도 사랑하고 풀떼기도 사랑하면서 나는 왜 안 사랑해? 너 여기서 득도 못해. 나 같은 지랄 맞은 옆에 나라 살아봐야 득도하지. 이런 산골에 처박혀서 득도 못해. 내려와. 여기 확 다 불질러 버리기 전에 내려와! <laughs>